세상에 있던 우리를 불러내사 성령님의 지시 따라 걷는 믿음의 경주자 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는 걸음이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 속 도구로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함에도 때로 저희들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며 듣지 말아야 할 것을 들음으로 불신앙의 현장에서 감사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머물지 말아야 할 곳에 머물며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그런 삶을 살 때도 많이 있습니다. 죄를 간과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살 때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으로 돌이키는 은혜를 주옵소서. 복음으로 돌아가는 은혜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말씀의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의 삶 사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의 삶이 사라지며 말씀의 인도를 받는 자로 사는 저희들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보이는 것을 보는 자가 아닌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들리는 것을 듣는 자가 아닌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자가 아닌 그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로 기준 삼아 볼 것을 결정하게 하고 들을 것을 결정하며 할 말을 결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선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결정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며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일 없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주의 이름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범죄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도록 더욱 경건의 자리로 이끄소서. 더욱 성결의 자리로 이끄소서. 죄가 불편해지고 죄와 상관없는 삶이 사라지도록 성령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모든 불의한 것으로부터, 부정한 것으로부터 구별된 삶이 사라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문제 속에 답이 있음을 압니다. 사건 속에 답이 있음을 압니다. 언제든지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더욱 무장하게 하옵소서. 언약으로 눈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시선을 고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영향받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부족하고 모자란 저희이지만 이런 저희를 성수 삼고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계셔서 참 좋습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참 안심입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이 성취되는 그 모든 일의 증인으로 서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참된 부흥과 회복운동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불을 주옵소서. 우리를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회복의 참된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땅끝 이스라엘을 향하여 우리의 복음운동이 해가 지지 않는 사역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이며 거할 처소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